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김윤정입니다. 제가 일 학년 때 이야기를 해볼게요.
김호석, 김윤정, 나와. 방에만 있지 말고 거실로 나오라고.
왜요, 아빠?
왜 불러요, 아빠?
이 녀석들 요즘 사춘기라고 맨날 방에서 게임이랑 핸드폰만 하지? 라떼는 말이야, 사춘기 이런 거 없이 항상 가족들이랑 함께 거실에 있고 이야기하고 도란도란 지냈어요. 그 시대에 사춘기 이런 건 없었다고 알아들어? 아빠는 너희를 바르게 키울 거다. 사춘기 있는 모습 보이면 바로 초코슬램 날린다.
여보, 또 애들한테 잔소리하고 있어? 애들한테 잔소리하면 안 좋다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따뜻하게 말해줘야지.
내가 잔소리를 했다고? 전혀 아니야. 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주고 있었어. 그치, 호석아, 윤정아? 자, 호석 아빠한테 뽀뽀해라.
야, 싫어, 아빠. 수염 따가워.
으, 아빠, 이제 저도 열 살이라고요. 뽀뽀하기엔 나이가 많아요.
어허, 어서 하거라. 아빠 너희한테 죽을 때까지 뽀뽀 받는 게 소원이다.
으, 수염 따가워. 고슴도치 같아. 선인장이야.
<laughs> 그게 아빠의 매력이다. 아빠 수염 때문에 엄마가 반한 거야, 알아?
어머, 무슨 소리야? 웃기는 소리 하고 있어. 나한테 반해서 여보가 졸졸 따라다녔잖아. 계속 사귀어달라고 그런 게 누굴까?
아, 잘 잤다. 주말엔 늦잠 자는 게 제일 좋아. 히히. 이게 무슨 냄새야? 맛있는 냄새 나는데? 엄마, 뭐해? 요리해?
어, 윤정이 일어났어? 오늘 엄마 할머니 댁에 가는 거 알지? 그래서 생크림 알탕 잔뜩 끓여놨어. 오늘은 엄마 저녁 늦게 오니까 아빠랑 오빠 일어나면 같이 생크림 알탕 먹어. 알았지?
우와, 맛있겠다. 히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잖아. 간 봐도 돼?
그래, 간 봐봐. 알 많이 넣었어. 너 알 좋아하잖아. 생크림도 듬뿍 넣어서 부드러울 거야.
후루룩 냠냠. 음, 엄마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칼칼함과 생크림 부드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엄마는 다녀올게, 윤정아.
잘 잤다. 우와, 윤정아, 호석아, 오늘 놀러 갈까?
정말? 어디 어디?
찜질방 가자. 몸 좀 지지고 찜질방에서 땀 좀 쫙 빼야겠다.
오늘 엄마 없잖아. 그럼 나 여탕에 혼자잖아. 심심해.
왜 혼자야? 아빠랑 오빠가 있잖아. 남탕에 가면 돼. 그럼 안 심심해. 여자 아이 하나랑 남자 아이 하나, 성인 남자 하나 주세요.
여자아이는 몇 살인가요? 만 오 세 이하만 입장 가능하세요.
아이, 딱 보면 모르겠어요. 우리 아이 만 오 세예요. 어릴 때 산삼을 많이 먹여서 좀 건강해 보여도 나이는 어리다고요.
흠, 정말이시죠? 알겠어요. 자, 여기 키 세 개 받으세요. 아빠, 나는 들어가기 싫어. 찜질방에 갈래. 여긴 남탕이잖아. 민망하다고.
어허, 말 들어 김현정. 목욕탕비도 다 냈는데 이제 와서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해? 아무도 너한테 관심 없어. 민망할 거 없어, 알았지?
아빠, 아빠, 나 계란 먹고 싶어. 식혜도, 그리고 미역국이랑 라면도 먹고 싶어. <laughs> 히히, 아빠랑 목욕탕 오는 거 신난다.
윤정이는 아빠 머리 감겨주고 호석이는 아빠 등 밀어주라. 아빠는 어릴 때부터 아들이 등 밀어주고 머리 감겨주는 로망이 있어. <laughs>
아빠, 나는 여자잖아. 그리고 나이도 속이고 들어와서 걸릴까봐 무서워.
그건 걱정 마. 아무도 신경 안 쓰니까. 너 여자 맞지? 그냥 그런 로망이 있다고. 아들이 둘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빠, 내가 있잖아. 내가 등 밀어줄게. 시원하지, 아빠? 나 이번에 게임 캐시 오만 원만 질러도 돼?
이 녀석이 예끼! 그건 안 돼. 게임에 현질할 생각 마. 알았어?
아야야야야. 어? 내 친구 영근이다. 야, 영근아! Hi! 여기서 뭐하냐?
아, 호석아, 안녕. 나는 아빠랑 목욕탕 왔지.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 그래 영근이 반갑다.
어, 윤정이도 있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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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정아, 아, 아, 안녕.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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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씨, 창피해. 빨리 나가고 싶어. 평소에 자주 우리 집 놀러오는 영근 오빠를 여기서 보니 민망하네.
자, 윤정아 머리 감겨줘라. 박박 시원하게 부탁해. 윤정아, 영근이 만났다고 부끄러워하지 마. 털털하게 살아. 어? 여자 남자 가릴 거 없이 털털한 게 최고다. 뭐든지 당당하고 털털한 성격이 나중에 인기도 많고 주변에 사람이 많은 법이야.
알았어, 아빠. 그치만 이제 다시는 남탕 오기 싫어. 진짜 창피하다고. 나는 엄마랑 여탕 가는 게 좋아. 어? 이거 샴푸 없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에이? 헉, 죄송합니다. 어? 너는? 아, 눈 따가워. 헐, 김윤정?
너, 너, 너가 여기, 여기 왜 있냐?
아, 몰라. 나 여기서 봤다고 말하지 마.
키, 싫어 말할 건데. 야, 진짜 웃기다. 너는 여자면서 왜 남탕에 있냐? 너 알고 보니 남자인 거 아니야? 남자인데 여자인 척 한 거지? 그치? 키.
야, 나 여자 맞거든? 놀리지 말라고. 에이?
으아! 야, 눈 따가워. 아프다고.
어쩌라고. 너 잘못이야. 너가 놀렸잖아. 흥! 아빠, 나 먼저 찜질방에 들어가 있을 거야. 소금방에서 만나. 아빠는 그 이후로도 저를 남탕에 자주 같이 가자고 해서 데려갔어요. 저는 너무 창피했고 아빠는 전혀 창피할 게 아니라 했지만 어릴 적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지금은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어서 이제는 안 가지만 그때 기억만 해도 아직도 창피해요.
여보, 이거 먹어봐. 청국장 유부초밥이야. 이걸 먹으면 몸에 좋아서 임신도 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 어서 줘봐. 냠냠. 음, 맛있네. 구수하고 유부초밥이 촉촉해서 목 넘김이 좋아. 여보 말대로 청국장 유부초밥 먹고 임신 성공하면 좋겠다.
임신을 하기 위해선 산부인과에 자주 가면 좋다고 하더라. 거기엔 임신하신 분들이 자주 오니까 그분들의 좋은 기운을 받아서 임신할지도 몰라.
그래? 그럼 당장 병원으로 가보자.
어떻게 오셨어요? 임신하셨나요?
아니요, 그냥 검사 좀 하려고요. 임신을 시도하는데 오 년째 임신을 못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알겠습니다. 접수해드릴게요.
이민정씨 들어오세요.
네, 제가 이민정이에요. 들어가자, 여보.
오 년째 임신을 못 하신다고요? 평소 생활 패턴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 부부가 발명가여서 밤낮이 자주 바뀌는 편이긴 해요. 잠을 하루에 한 시간만 자고 발명에 몰두하는 날도 많고요.
규칙적인 생활 패턴과 건강한 식단이 우선 가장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약 처방보단 건강한 생활을 하도록 노력해보시고 이 주 뒤에 또 와보세요. 오늘 진료비는 삼만 원입니다.
휴, 아이 임신도 못하는데 진료비만 나가네. 네, 여기요. 휴, 여보, 나 걱정돼. 이제 곧 출산 앞두고 있는데 아플까봐 무서워.
걱정하지 마, 여보. 안 아플 거야. 내가 기도할게. 여보, 내가 고민해봤는데 아주 좋은 발명을 생각해냈어. 만약에 여보가 나중에 아이를 낳을 때 아프고 힘들 수가 있잖아. 그때 바로 아이를 일 초 만에 출산하는 방법을 알아냈어. 이건 아마 세계적으로 모든 병원에서 우리 발명품을 사려고 할 거야.
정말? 역시 우리 남편 대단해. 같이 만들어보자.
휴, 드디어 밤낮을 걸쳐 한 달 동안 만든 발명기구가 완성했다. 여보, 수고했어. 우린 이제 전세계 발명가가 될 거야. 이제 노벨상도 받을 거야.
모든 임산부들이 우리 덕분에 일 초 만에 아기를 출산할 거야. 여보, 나도 이제 임신만 하면 좋겠다.
우리 어서 산부인과 병원 가서 우리 발명품을 알리자.
어떻게 오셨어요?
저희가 임산부들을 위한 엄청난 발명품을 가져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좀 만나보게 해주세요. 임산부분들이 출산하는 시간을 일 초로 단축하는 발명기계요? 아이, 정말 그런 게 있다면 산모분들이 힘들지 않고 좋아하실 것 같네요. 어떤 건지 알 수 있나요? 기계가 너무 무거워서 가져오진 못했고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죠. 이, 이게 뭐죠? 저, 접시? 유에프오?
이게 바로 회전 회오리 출산 침대 테이블입니다. 여기에 산모가 누우면 회전을 합니다. 그럼 뱃속의 아기가 중력에 의해 자궁 아래로 내려오면서 아이가 나오게 되는 방식이죠.
어때요? 엄청난 발명품이죠. 이걸 저희와 계약하시면 이 산부인과 병원은 전세계 일 등 산부인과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좀 뭔가 음, 발명하신 건 대단하시긴 하지만 잘 모르겠네요. 아직 의학적으로 이게 산모분들의 건강이 어떨지 음, 이거 테스트는 증명된 기계인가요?
네? 테스트? 그건 제가 아직 임신을 안 해봐서 테스트는 아직 못 해봤어요. 제가 임신만 했으면 바로 테스트 해볼 텐데. 휴.
그럼 이건 생각 좀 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아휴, 테스트할 사람이 어딨지? 임산부고 만삭이고 출산을 앞둔 사람이면 좋겠는데.
아휴, 배 무거워. 이제 곧 아이가 나오려나 보다. 발키질도 하네. <laughs> 빨리 출산하고 싶다. 몸이 너무 움직이기 힘들어. 저기 혹시 출산 예정이신가요? 저희가 발명가인데 세계 최고 발명기계를 만들었어요. 저희 기계를 사용해보세요. 여기에 누우라고요? 이거 안전한 거 맞죠? 좀 무섭기도 하고 겁도 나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편하게 누우세요. 팔이랑 다리는 회전 침대 테이블에서 떨어지지 않게 잘 묶어드릴게요. 자, 이제 잘 묶었고요. 고정했습니다.
이제 곧 회전침대 테이블이 돌아갈 텐데 편하게 누워있으시면 아이가 일 초 만에 나올 거예요.
이제 곧 아이가 나올 거예요. 힘내세요, 산모님. 일 초 만에 출산합니다.
으아, 이거 너무 빨라요. 어지러워요. 이거 왜 이렇게 빨라요?
이상하다. 왜 아이가 안 나오지, 여보? 원래 우리 발명품 계획대로면 일 주 만에 아기가 자궁 아래로 내려와서 나와야 하는데.
그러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산한 거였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어떡하지, 여보?
응, 토할 것 같아요. 어서 멈춰주세요. 어지러워요. 으아! 응, 응, 토할 것 같아요. 어지러워요. 이게 뭐예요? 출산도 못하고 속만 울렁울렁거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출산 도움을 드리려고 한 달 동안 개발한 발명품인데 이렇게 실패작인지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우, 뭐야 정말. 시간만 버리고 속만 울렁거리고 짜증나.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를 다니는 정음입니다. 제가 얼마 전 큰일 날 뻔한 일이 있었어요. 야, 너희가 이 학년 중에서 제일 일진이야?
네, 저희가 제일 일진이죠. 당연하죠, 선배님.
저희보다 잘 나가는 일진 없을 거예요. 저희가 이 학년 통이에요. 까르르. 그럼 너희 오토바이는 있어? 오토바이는 없어요. 뭐야, 그럼 잘 나가는 건 아닌 것 같네. 오토바이 정도는 있어야지.
저희 대신 스포츠카 있어요.
뭐? 와, 대박. 그럼 구경하러 가도 되냐? 내일 삼 학년 애들 데리고 너 차 구경 갈게.
네, 당연하죠. 오세요.
태호야, 너 어쩌려고 스포츠카 있다고 거짓말을 쳤어? 내일 보러 온다는데 어디서 스포츠카를 구하려고?
다 방법이 있어, 현정아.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스포츠카 타는 걸 보여주면 선배들도 우리가 천하제일 일진이라고 인정해줄 거야. 스웩이 있어야지. 알겠어? 스웩.
깨르르! 역시 너는 멋있어. 너의 그런 근본 없는 자신감이 좋아.
오늘은 살면서 가장 중요한 심폐소생술을 알려줄 거예요.
쌤, 그런 걸 어디에 써먹어요? 살면서 심폐소생술 할 일이 얼마나 있다고. 에이.
어허, 언제 어디서든 위기가 닥쳐왔을 때 기억했다가 써먹어야 해. 알겠느냐, 코딱지야?
진짜 써먹을 일 없을 것 같긴 하다. 그래도 나는 필기왕이니까 뭐든지 필기해야지. 혹시라도 선생님이 시험 문제 제출할지 몰라. 아, 추워. 채연이가 여기서 보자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빨리 학교 등교해야 하는데. 정음아, 미안 미안. 아빠가 학교 근처에 볼일 있다고 해서 같이 걸어가자고 해서 같이 오느라 좀 늦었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그래, 정음아. 너희랑 아침에 등교를 같이 하니까 내가 꼭 학생 된 것 같고 젊어진 것 같아서 기분 좋다.
뭐야, 김태호. 여기 스포츠카 끌고 온다더니 왜 안 와?
야, 타. 어때, 죽이지? 간지나지?
헐, 김태호. 진짜 스포츠카 구해왔네. 올, 능력자. 대박. 우리 이 스포츠카로 학교 등교하는 거야? 아싸, 기분 째진다. 야, 선배들한테도 자랑하고 학교 애들한테 다 자랑하자.
당연하지. 우리가 이거 타고 등교하면 다 태워달라고 난리 날걸. 하하. 자, 출발한다. 꽉 잡아.
응? 무슨 소리지? 야!
채연아! 저 자식들이 아침부터 스포츠카로 감히 우리 채연이를 칠 뻔해놓고 사과도 안 하고 도망가? 내가 저것들 오늘 잡아서 혼쭐 내준다. 거기서!
채연아, 어떡하지? 일일구 신고하자. 그러고 보니 내가 어제 심폐소생술을 배웠지? 그걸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 기절했었던 거야? 정음아, 고마워. 우리 아빠는?
이것들아 거기서!
하! 야! 백미러 봐봐! 뒤에서 엄청 무서운 아저씨가 우리 따라와! 어떡해! 우리 잡히면 죽을 것 같아! 빨리 속력 더 내봐!
Oh my god! 왜 쫓아오지? 겁나 무서워. 더 속력 내야겠다. 꽉 잡아!
야! 야! 너무 빨라! 어! 앞에 사람 사람! 피해 피해! 아, 뭐야? 저 스포츠카. 으아, 무서워.
으악! 이것들이 너희 오늘 잘 걸렸다. 내가 누군지 알아? 격투기 선수다. 너희 혼나볼래? 감히 내 딸을 칠 뻔하고 사과도 없이 그냥 가? 너희 때문에 내 딸이 다칠 뻔했고 쓰러졌잖아! 야, 김태호, 이현정, 너희들 차에서 내려. 학교 문을 때려박고 학생들 칠 뻔하고 너희 제정신이야. 부모님 모셔와. 너희는 학교 잘릴 줄 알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버님, 선생님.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제가 아직 운전이 미숙해서 그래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야, 김태호, 너 때문에 나까지 혼나고 이게 뭐야! 아저씨 선생님 잘못했어요. 저는 옆에 타라고 해서 탄 것뿐이에요. 저는 학교에서 심폐소생술을 써서 제 친구를 살려서 뿌듯했고요. 김태우랑 이현정은 격투기 선수 아저씨에게 잘못 걸려서 정말 엄청 혼나고 선생님에게도 엄청 혼난 뒤에 학교에서 징계를 받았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만 십육 세부터 면허를 취득 가능해서 취득하자마자 차를 험하게 몰다가 참교육을 당했군요. 도로 위에 난폭 운전 절대 하면 안 돼요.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요. 자동차 is car.